지금부터 제10회 사할린동포 한마음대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이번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외빈과 적십자 가족분들을 음성지구협의회 신희섭 부회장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서인아 음성군 노인복지관 관장님을 소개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이 웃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동포 여러분, 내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길 기원합니다.
동포 여러분의 끈끈한 정을 함께 나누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디 음성에 머무시는 동안 품바축제와 함께 행복하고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모쪼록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우리 음성군의 사랑도 듬뿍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동포 여러분 모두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 그리고 웃음이 가득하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부터 5일 동안 음성 설성공원 일원에서 개최되는데 동포 여러분 여기서 전국에서 모이신 기회에 동포 여러분 간의 우정도 다지시고 또 많은 좋은 추억도 만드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성군 조병옥 군수님을 비롯한
대한적십자사 음성지구협의회 이혜숙 회장님과 적십자 여러 봉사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동포들이 음성군에서 만나 정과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성대한 본축제를 준비하신 여러분께 특히 대한적십자 봉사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인이 무예로 하나 되는 세계무예의 조화. 2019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이 2019년 8월 30일부터 8일간 대한민국 중심고을 충주에서 개최됩니다. 전 세계 100개국 21개 종목 4천여 명의 최고 기량의 선수들이 펼치는 열정과 감동의 무대. 다양한 문화 행사로 관람객과 함께하는 축제의 장. 세계가 하나 되는 평화와 화합의 한마당. 2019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